요거는 자격 없는 마음. 여러분 스스로 자격 없는 마음 알고 있나요? 내가 내 거를 가지려고 할 때, 아, 내가, 내가 이런 거 가져도 돼? 이런 마음이죠. 보세요. 내 마음이 말하는 대로 내가 살아. 너는 이런 거 가질까 자격이 없는 여자야, 남자야 이렇게 얘기하면 진짜 세상도 나한테 안 줘요. 내가 원하는 거 해. 내한테 해줘. 그래야 남들도 날 대접하지. 나를 꾸질꾸질하게 대접하면 남들도 대접 안 해. 언제 죽을지 알아, 여러분이? 내일 죽을지 오늘 죽을지. 내가 오늘 하고 싶은 거 하고 갖고 싶은 거 갖는 거야. 그래서 어떤 아가가 이러더라고. 엄마, 내가 이 그림을 너무 갖고 싶은데 단 한 번도 자기한테 몇만 원도 허락을 안 했는데 제 그림이 비싸잖아요. 그렇죠? 근데 이거를 허락하려고 하니까 너무 두렵고, 근데 너무 갖고 싶어서 밤에 잠이 안 온대. 그래서 내가 그랬어. 아가, 네가 그 돈을 빚내서 하니? 아니요. 네가 벌었지. 그럼 네 거지. 네. 근데도 너를 위해서 못 쓰는 네가 내일 죽을지 오늘 죽을지 모르는데 네가 잘 사는 삶이냐. 네가 하고 싶은 거 하다가 쓰고 싶은 거 쓰고 먹고 싶은 거 먹고, 삼백 원이 있으면 자판기 커피 먹으면 되고, 삼천 원이 있으면 오천 원이 있으면 그 고급 커피 먹을 수 있고, 아유 돈 없으면 맹물 먹고, 할 수 있는 한 최선 다해서 너를 위해 살아야 되는데 가져봐 그랬어요. 그땐 그 아기가 처음으로, 난생 처음으로 엄청난 거금을 들여서 자기만을 위해서 샀는데 이렇게 행복할 수 있냐고. 한 번도 자기한테 주지 않았다고. 그렇게 자기한테 줬더니 기적이 일어난 거죠. 그 다음에 아버지가 만나자고 하더래. 아버지가 이러더래. 내가 엄마 아빠가 너 중학교 때 이혼해서 되게 마음이 아팠는데 그 너를 위해 따로 적금 들어준 게 있어서 그걸 준다 하는데 되게 놀란 거야. 그 그림 액수만큼 <laughs> 딱 자기한테 주더래. 그래서 애 엄마가 말한 게 이거구나. 내가 나한테 기꺼이 주니까 세상도 준다고. 자기한테 줄 줄 알아야 돼요. 근데 주고 싶은데 자꾸 자격 없다고 올라와. 이게 가짜인지 모르고 내 가해자야. 자기한테 자기가 자격 없다고 할 때 세상도 자격 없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자격 없는 마음, 이 아프죠. 얘 이빠. 그래서 그 아픔을 인정해서 내 스스로 그래 넌 가질 자격이 있어. 이렇게 주라고 그러라고 그림 그림이에요. 근데 이제 또 이렇게 얘기하면 에고들은 진짜 이상해. 자격이 있다고 인정해주라고 빚을 막 내서 맛있는 거 먹고 옷 사입고 막 사고 그러면 안 되겠죠? 저, 그게 중도야. 많이 가졌는데 하나도 못 쓰면 그게 바보란 얘기야. 하지만 없으면 없는 대로 자기한테 소중한 거 선물을 하는데 그 안에서 해야지. 자기 능력 안에서. 그치? 이게 뭐 끝과 극으로 가면 안 되는 거죠. 자격 없다고 하면서 하나도 안 주는 자린고비 같은 아기들을 위한 그림이에요.